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 되어져 가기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 되어가도록 만들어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리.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무거운 짐진 것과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는 부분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위로와 격려와 또 후원하시는 능력을 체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과 생각을 분명히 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되어져 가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늘 충만히 드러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일들도 있지만 아프고 어렵고 답답한 일들을 겪기도 합니다. 많은 고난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요. 아무래도 육체의 한계가 있고 능력의 한계가 있고 우리가 아는 지식과 판단의 한계가 있어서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런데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당하는 고난은 또 나름 이해가 되기도 하고 수긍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 그 원인이 나에게 있으니까요. 내 능력이 부족해서, 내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내가 무슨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 혹 심판을 받는다. 그렇다면 그건 그냥 내 한 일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그것은 좀 받아들이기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어려운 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일이 없는 것 같고, 내가 그럴 만한 대우를 받거나 그럴 만한 판단을 받는 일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일방적으로 오해를 사거나 아니면 잘못된 판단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이렇게 당하게 되면 그때는 정말 힘들고 괴롭게 되지요. 이유를 알고 왜 그런지라도 알면 이게 뭔가 해결이 날 텐데 밑도 끝도 없이 미움을 받거나 잘못된 소문이나 여러 가지 일들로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참 괴롭고 힘들게 됩니다. 항변이 통하지도 않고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판단이나 선입견으로 고난을 당하거나 아픔을 당하는 걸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불의한 판단이나 잘못된 소문이나 다른 어떤 사람들의 선입견으로 인한 아픔과 어려움을 하나님은 절대로 기뻐하시지 않으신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시는데 이 세상은 그런 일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물론 내가 억울하다 생각이 들지만 실상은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그 잘못을 스스로 느끼지 못하면 억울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요. 그런 경우에는 정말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마치 거울을 들여다봐서 내 얼굴이나 몸에 묻은 더러운 것들을 떨어버리듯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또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제대로 된 생각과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회개하려고 해봐도 실상은 내게 아무런 어려움 잘못된 것이나 그 무슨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죠. 세상에는 매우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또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어도 재판장에 가면, 적어도 공의로운 어떤 판단의 장소에 가면 내 이 억울함을 풀어주겠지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는데 거기에도 악이 있고 문제가 있고 잘못된 판단과 이런 것들이 많이 존재한다는 거죠. 재판장 자체도 또 판단하는 사람 자체도 한계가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힘 있는 사람들끼리 아니면 서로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잘못된 판단을 마치 그럴듯하게 만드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재판정에 공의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런 재판장을 다 뒤집어 엎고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을 다 때려 엎고 이래야 맞는 걸까요? 바로 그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셨다 그랬습니다. 너무 어렵고 괴롭고 억울하고 힘들고 답답하지만 사람의 판단은 굽어질 수 있고 불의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판단은 공의롭고 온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질 만한 그때에 분명히 제대로 판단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라는 거죠. 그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억울하고 괴롭고 힘들고 아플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거죠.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당장 힘들고 당장 답답하고 당장 괴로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 제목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 왜 올라갑니까? 가장 먼저는 죄 때문에 올라갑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올라가지요. 또 어쩔 때는 자기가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어서 올라가기도 합니다. 또 서원한 것을 잘 갚아서 그 완성된 부분, 그 승리한 부분을 가지고 올라가서 막 예배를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너무너무 억울하고 답답하고 괴로운 것을 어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도 하지요.
히스기야 같은 경우는 자기 정말 나라를 뺑 둘러서 포위하고 있는 산헤드립의 그 모든 고난 가운데 그들이 막 협박하는 편지를 보내줬을 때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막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 억울함과 답답함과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죠. 엘리사 밑에 있었던 그 선지자 생도의 아내도 엘리사에게 와서 막 답답함과 아픔을 토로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시죠. 정말 자기를 배신할 제자, 자기가 팔려야 될 여러 가지 상황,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되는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 올려놓기 위해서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회개도 필요하고 감사도 필요하고 영광도 필요하지만 내 있는 상황 자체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토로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옮겨놓는 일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쁜 일이 있으면 기쁜 일이 있는 대로, 답답한 일이 있으면 답답한 일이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함께 읽죠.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뭡니까? 정직한 입술, 또 속이지 않는 혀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내게 어떻게 말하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속상하면 속상한 대로, 답답하면 답답한 대로, 괴로우면 괴로운 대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간혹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습니다. 이런 기도도 응답이 될까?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 하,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익히 다 알고 계시고, 그러니 답답하면 답답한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적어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할 수 없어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놓고 있는 그대로 속속들이 이야기했다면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편 백이십 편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함께 읽죠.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나는 잘 지내고 싶고 정말 제대로 된 관계를 맺고 싶고 어렵고 힘들고 아픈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지만 그들이 원치 않아서 계속 꼬이고 아프고 어려운 부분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토로한 그 정직함으로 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얘기하고 그들의 잘못을 속속들이 지적하고 그들을 저주하고 잘못됐다라고 판단하고 네가 옳은지 내가 옳은지 한번 재보자, 이렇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죠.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들이 화목을 원하지 않는데, 저들이 이해를 원하지 않는데, 저들이 여전히 오해를 하려고 작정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화목할 수 있고 어떻게 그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할 수 있거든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할 수 없으면 포기하라는 얘기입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는 얘기죠. 내가 일일이 다 대응하지 말고, 내가 일일이 그들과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제대로 판단하실 것이니 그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아뢰되 사람에게는 가능한 화평하고 화목할 수 있는 것으로 대하고 말하고 그렇게 함께 하라는 겁니다. 쉬울까요? 당연히 어렵죠. 억울한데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은 척 넘어갑니까? 답답하고 괴로운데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지요? 저 사람은 화목하지 않고 싸우려고 드는데 나는 어떻게 저에게 계속 화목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바보 같고 잘못된 미련한 사람 같지 않습니까? 할 수 없겠죠? 그래서 기도하는 것에 그 부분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억울합니다. 내가 힘듭니다. 저 사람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 지내려 해도 저가 저렇게 나오니 정말 나도 이제 하기 싫습니다. 하나님, 나로서는 할 수 있거든 화목하라 하셔서 화목하려고 하는데 도무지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기 싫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이런 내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좀 붙들어 주시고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는 하기 싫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그 부분이라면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도록 나를 좀 도와달라고. 이 괴롭고 답답하고 아픈 이 부분조차도 하나님 앞에 맡기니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해달라고 정직하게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라면 말이죠. 사람 앞에 정직하고 사람 앞에 내 놔둔 모든 마음을 다 내어놓고 사람 앞에 내 사정을 다 설명하면 그것이 좋을 것 같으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는 것 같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그것이 약점이 될 수도 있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내 신세 한탄을 그냥 넋두리로 듣는 경우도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도리어 올무가 되어져서 그걸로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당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사람 앞에 거짓말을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과는 화목할 수 있는 부분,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부분, 그 이상은 말해봐야 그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하나 정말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하고 싶거나 하기 싫거나 답답하거나 괴롭거나 아프거나 힘들거나 정말 사람 앞에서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말과 그런 표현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정직하게 고백하고, 그런 모든 상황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시는 은혜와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로 인해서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좀 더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그를 죽이려 하고 그를 배신했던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드러내어 나타내실 수 있었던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정직하고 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외쳤던 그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정말 어렵고 힘들고 억울하고 답답한 일, 사람과 또 내 상황과 내 형편과 내 여러 가지 일들과 알 수 없는 미래 때문에 근심되고 괴로운 모든 상황을 적어도 하나님 앞에만큼은 정직하고 또 정직하게 고백해서 하나님이 정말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때에 아름다운 열매로 만들어 가신 것을 반드시 체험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불의하고 연약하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셨사오니 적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그 시간만큼은 정직하고 또 정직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쏟아놓은 모든 것들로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증거를 체험하고 응답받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에 관한 문제든 사람들에 관한 문제든 미래에 관한 문제든 나로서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원합니다. 민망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말할 때에 하나님 들으시고 정직한 혀와 그 입술에 온전한 열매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정직을 기준으로 삼아 기도하며 간구하기 원하는 우리 모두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부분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